재밌는 게 있네. 사리화가 나왔네. 참새가 나오니까 사리화가 나왔어. 사리화, 이제현. 참새야 어디서 오가면 아느냐. 1년 농사는 아랑곳하지 않고 늙은 호랍이 홀로 갈고 맸는데 밭에 베며 기장을 다 없애다니. 이제현이 쓴 한시야, 한시.
네.
근데 여기에 참새, 황작이거든. 황작이 참새인데 참새 작자야.
네.
여기서는 참새가 부정적 이미지야. 참새가 열심히 농사를 지은 밭의 곡식들을 다 해치는 존재로 나와. 그래서 이 참새가 바로 탐관오리야. 이제현의 사리화의 참새는 탐관오리다.
이 작품은 고려 말기 학자인 이제현이 민간에서 불리던 노래를 한시로 번역한 것이다. 관의 수탈 때문에 백성이 가난해지는 것을 참새가 곡식을 쪼아 먹는 데에 비유하여 풍자하였다.
작품을 다시 한번 볼게. 사리화라는 뜻은 목이 쉬고 근심하여 얻은 꽃, 즉 힘들게 얻은 곡식을 사리화라고 한다. 그 사리화를 참새가 먹는다 라는 걸로 얘기를 하는데, 참새는 참새야 너 어디서 와서 곡식을 다 가져가니? 탐관오리 지배층을 뜻한다. 1년 농사는 아랑곳하지 않고 늙은 호랍이 홀로 갈고 매는데 모두 다 네가 없애는구나. 가혹한 수탈, 가렴주구. 한자성어 가렴주구. 탐관오리들이 수탈하는 것 자체를 가렴주구라는 한자성어 쓴다. 그래서 여기서 시험 포인트는 여기 끝에 있는 가렴주구야. 특이한 경우다. 그래서 이제현의 사리화 가끔씩 나와. 모의고사에도 나오고 그러기 때문에 짧고 수탈하는 탐관오리에 대한 가렴주구에 대한 시로서 잘 나와. 여러 개 섞여서 작품에. 핵심 정리를 보면 이제현의 사리화는 정형시, 한시, 칠언절구 일곱 글자로 되어 있다는 얘기지. 성격 풍자적, 상징적, 현실 비판적. 주제는 권력자들의 가혹한 수탈에 대한 원망, 수탈로 인한 농민들의 피폐한 삶. 특징은 권력자들의 수탈과 횡포를 비유적으로 고발함. 당시 민족적 현실을 풍자하여 나타냄. 고려 말의 상황이었다. 그래서 사리화의 참새와 윤호영의 참새를 비교해보면 사리화에서는 벼와 기장을 없애는 참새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반면에 윤호영의 참새에서는 참새를 긍정적으로 대하고 있죠.
네.